안녕하세요. 급하게 배가 고파서 맥주 한 잔 드셔보세요. 이거 새로 나와서 한번 사와봤어요. 프리미엄 몰츠. 일본 맥주라는데 우와! 저희가 마트에서부터 흔들고 왔던 이 모양이네. 먼저 드세요. 그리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와사비 초고추장 요런 게 있어요. 한번 사와봤어요. 초고추장인데 와사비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닭목살. 저번에 한번 제 영상에 나왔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갔는데 또 20% 할인을 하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두 개 사왔어요. 두 개. 저번에 하나는 좀 부족하길래. 그리고 이거는 양장피도 세일하더라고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 할인 해가지고 6,800원에 샀습니다. 산지 꽤 됐는데 카메라 앵글 맞춘다고 조금 시간을 끌으시오. 한 잔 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드릴 테니까 두 번에 꺾어 드시든가 조절해서 드세요. 고량주는 조심해서.
건배.
첫 잔은 건배. 아우 맛있는. 이거 50도짜리지?
네.
역시 50도짜리는 틀려요. 좀 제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오늘은 양해해 주세요. 음식이 막 너무 식어가지고 그냥 대충 잡았습니다. 맛있겠죠? 맛있습니다. 너무나 저렴하게 너무나 훌륭한 한상이에요. 하지만 오늘 그거 하나 했어요. 제가 자꾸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서 보건소에서 당뇨 검사는 하나 하고 왔어요. 예. 공복 혈당으로 보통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정확하지가 않다고 그래가지고 당화혈 색소 검사하고 왔어요. 근데 보건소에 문의드렸을 때는 12,000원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막상 가니까 수납은 12,000원 했어요. 그 안내해 주시는 분이 잘 모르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피 뽑고 왔는데 3일 정도 후에 결과 나온대요. 근데 저는 다음 주에 쉬는 날 와서 결과 들으려고. 저번엔 10% 세일했는데 오늘은 20% 세일이 돼요. 저는 오늘 새로 고량주 먹으면 너무 마탱이 갈 것 같아서 새로 준비했습니다.
거기 약을 지어준다고 그랬어.
처방이라고 돼 있었지.
응, 응.
그럼 지어주는 건데 신기하다. 보건소에서 약 지어주는지 처음 알았어. <laughs>
의사가 내려다 주면은 그 약대로 주는 거거든. 제조잖아. 제조를 해서 주잖아. 약을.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고지혈증은 살찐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저도 예전에 고지혈증 진단이 나왔었거든요. 그 피가 탁한 거라 살찐 거랑 관계가 없더라고 보니까.
마른 고절.
마른 고지혈증이 많아.
응.
저도 고지혈증 검사 한번 해야 돼요. 이렇게 술 좋아하고 고기 좋아하면 고지혈증이 조금 많아.
요즘 사람들은 그런 동사무소 같은 데 구청을 안 가서 그래.
안 가서.
응,
근데 내가 서울에 자취하는데 막 다리가 부러져서 집이 막 3층이야. 그러면은 그 동행인의 도움이 절실하거든.
응,
근데 그게 나라에서 해주시는 분들은 되게 저렴하게 도와주시더라고.
응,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좋은 거지. 그리고 병원도 같이 가주시고.
응,
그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꼭 어르신분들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응. 그래서 의외로 우리나라가 고지혈증하고 당뇨 환자가 많은 거야.
우리나라가 안주를
약간 지방 있는 걸 많이 먹어.
자극적이고 진심이어서 그래.
어, 어.
마라탕에 막
뭐 이런 뻑뻑한 맨살 잘 안 먹거든.
안 먹어. 우리나라가 삼겹살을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문제라는 거지.
술은 어쩔 수 없고 안주를 잘 먹을 수밖에 없어.
예, 예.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겨울이 좋겠네. 겨울에는 요즘에 여러분들 막 대방어, 굴 이런 거 많이 드시더라고. 근데 저는 방어 맛을 잘 모르겠던데. 입이 약간 쑤셔서 그런지.
약간
저는 방어 맛을 모르는 1인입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돼. 참치보단 조금 더 기름진 맛? 조금 더? 네,
그게 달달한 게 사카린 아니나.
네.
여러분 사카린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설탕보다 단맛이 훨씬 강하고 조금만 넣어도, 설탕은 되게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또 사카린을 잘 마시면 또 유용해요. 칼로리가 낮고. 근데 나쁜 건 아닌데, 근데 약간 단맛에 결이 설탕하고 다르다 보니까 약간 인식이 좀 안 좋아진 게 있긴 한데, 여러분 그 정말 뭐 이렇게 조미료 안 쓰는 냉면집 요런 데 빼고는 냉면은 거의 사카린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치?
네.
단맛.
응.
여러분 되게 익숙한 맛. 델리 만주 아시죠? 지하철에. 그 냄새? 그게 사카린 맛이에요. 몸에 나쁜 건 아닙니다. 팔도 별미를 다 먹어보고. 그래서 조금 나이가 먹으니까 저런 게 좀 부럽더라. 그러니까 식탐이 생긴다기보다는 아, 저런 맛도 있구나, 그냥 그런 느낌?
어.
사람이 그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좀 행복한 게 있잖아. 오, 진짜 맛있다.
음.
많이 안 먹어도 그냥 아, 이런 맛이 있구나 막 살짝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먹방 유튜브가 살짝 부러울 때도 있어요. 저런 거. 진짜 맛집에 갔을 때 그냥 뭐 이렇게 막 많이 먹고 막 그런 거 말고 진짜 맛집에 가서 맛을 보고 와, 맛있다 막 그런 느낌? 그런 거는 좀 아, 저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 들죠. 와, 돼지 석쇠 불고기는 실패할 수 없어. 무조건 맛있어. 저건 무조건 맛있죠, 여러분. 돼지를 석쇠에다 구웠는데 저게 맛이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웍에서 1차로 하고 연탄불 직화 맛있겠다. 아, 파도 뽑. 근데 원래 저게 대박 살찐데 마지막에 저 밥 먹는 게. 맛있겠다. 하지만 지금 먹는 닭목살도 맛있습니다. 저는 남은 거 천천히 먹으면서 끝낼게요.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